안녕하세요, 벼락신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제 실제 점사 보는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이제 또 만들어 보게 됐고, 제 신도분의 아는 언니, 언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한번 실제로 점사 보고 싶다고 하시고, 그리고 저도 이런 영상 자체를 아, 이 선생님은 점사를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해 보게 됐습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일단은 뭐 누나는 누구누구 볼 거예요?
저는 저희 가족들 다 보고 싶은데 애기들도 볼 수 있나요?
어, 뭐 애기, 애기들 보시는 분들도 많고, 막 이런 거 물어보는 분들 많거든요. 뭐 애기 어린데 볼 수 있나요? 뭐 애기도 똑같은 생명이기 때문에 뭐 나이가 어리다고 못 보고 그런 건 없으니까, 어, 애기들 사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음, 알겠어요. 뭐 누나는 뭐 어떤 거 궁금한 거 있어서 왔어요?
저는 그냥 실, 신랑이랑 제 건강이랑 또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는지.
음, 음, 아마 뭐 모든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대부분 오는 이유가 다 돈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네네.
일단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음, 여기 있는 게 지금 보여주신 사진이 신랑분 요분 맞나요?
네.
음, 그리고 신랑 생년월일 말고 누나랑 본인 요 나이 좀 말씀해 주세요.
신랑은 서른일곱 살, 저는 서른여섯 살이에요.
음, 음, 한 살 차이시구나.
네.
이 두 부부 같은 경우는 어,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점점 점점 빛을 많이 발휘한다고 그러셔. 그리고 누나 같은 경우는 알겠지만 지금 봤을 때는 성욕 자체가 별로 없거든요. 어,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신랑분이 이 부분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계속 조금 문제가 계속 잡히는 거는 있어.
네. 네.
어, 이거는 아시겠지만 여기 정말 이제 주부분들 많이들 오시는데 육아라든지 이런 걸 하고 나면은 이제 알잖아요. 육아에 치이다 보면 내 몸 하나 간사하기도 힘들단 말이야. 근데 그렇다고 나는 부부 생활도 해야 되는 가족 구성원이잖아. 근데 그거 자체를 안 해주다 보면 신랑 기준에서 또 섭섭하단 말이야.
네.
나는 열심히 나가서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신랑분을 봤었을 때는 이상한 거에 조금 꽂혀서 삐지거나 조금 꽂혀가지고 화를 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사진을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이런 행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봤었을 땐 어, 이 새끼 왜 이런 부분에서 뭐라 하지? 이런 게 조금 많아. 근데 아시겠지만 신랑은 그만큼 꼼꼼하게 또 꼼꼼한데 내가 내 손을 거치지 않으면은 내가 거기서 만족을 못하는 사람이야.
네. 네.
그러, 어, 그렇기 때문에 신랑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맞아요.
신랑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고, 아, 우리 신랑은 이런 부분이 그냥 꼼꼼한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을 해버리시게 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신랑한테 물음표를 던지는 걸 앞으로는 마침표를 찍을 수 있게 돼.
아, 네.
아시겠죠?
네네.
어. 그게 뭐 어떤 뭐 조상의 문제라든지 귀신이 있어서 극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점점 점점 살아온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굳혀진 사람이란 말이야.
네. 네.
맞죠? 근데 그거를 내 기준에서 봤었을 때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맞아요.
신랑도 마찬가지야. 누나 같은 경우는 신랑이 봤었을 때는 이것저것 너무 따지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조금 그렇거든.
아,
신랑 머릿속에는 일, 이, 삼, 사야. 근데 누나는 일, 이에서 끝낼라 그래.
네.
그러니까 그 부분 자체가 신랑 입장에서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음,
똑같은 거예요. 이게 결국 입장 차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여기 오는 분들은 대부분 그래. 우리 신랑은 이것 때문에 그래. 우리 마누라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신랑이 이뻐요. 우리 마누라 이뻐요. 계속 오시는 사람 여기 없어요.
음,
이런 문제들 때문에 부부 사이에 균열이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중에 도장 찍고 서로 빠이빠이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왜? 점집가도 이런 거 얘기 안 해줘. 왜? 전부 다 어떤 살이 껴서 그렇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 다 다 굿하고 다 해야 된다 이 소리거든. 아니거든.
네.
이 사람이 성, 성향이 어떻고 이런 부분에서 찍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거를 이해를 한다기보다는 우리 신랑이나 우리 마누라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꽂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 행동을 적게 하시면 돼.
음,
어, 근데 우리 신랑은 왜 이런가요? 우리 마누라는 왜 이런가요? 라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된단 말이야.
네네. 네네.
음. 그리고 누나 같은 경우는 애기 유산한 거 한 게 있어. 있어요?
네.
어, 봤었을 때는 어, 애기가 유산된 게 있어.
<laughs>
근데 여기 오시는 주부분들 보면은 그런 경우는 조금씩 있거든. 근데 없는데 나는 있다고 말하지는 않아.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애기가 더 가질 계획이 있으시면은 가지는 거는 너무 좋지만 계획이 없으시면 꼭 피임을 하셨으면 좋겠어.
네. 네.
어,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네.
아무리 내가 유산이 됐든 아니면 안 좋은 선택으로 하늘로 보냈든 간에 생명 자체가 하늘로 간다는 게 좋은 일은 아니거든요.
네.
어, 근데 누나 같은 경우는 봤었을 때 그런 애기 때문에 내 앞을 막고 있다 이런 소리 들었을 거야. 다른 점집 가면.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자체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야. 결국에는 애기가 뱃속에는 그게 태아령이라고 하는데 태아령 자체가 부모 앞길을 막는 건 없어요.
네. 아,
어, 영향을 주는 건 있겠지만 근데 우리 엄마 아빠를 막는다 그거 자체가 없는 소리란 말이야.
네.
왜? 태어나가지고 뭐 몇 살 때 돌아갔으면은 해당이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태아령 말도 못하고 아무런 그것도 없는 그냥 생명체긴 생명체지만 근데 그게 부모 앞길을 막는 거는 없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누나가 다른 데 가서 이런 소리를 들었다 하면 내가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아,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 할 필요는 없어. 당연히 엄마 부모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것 때문에 신경을 쓰는 건 당연하겠지.
네네.
어, 누나가 어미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태아가 누나 앞길을 막는 거는 없어. 그리고 누나 같은 경우는 내년 정도 되시면은 내가 집 한번 이사하면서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가시게 되면은 내가 지금 있는 곳이랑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해주셔.
네네.
아시겠죠? 만약에 누나가 A라는 곳에 지금 살고 있다. 그러면 결국 옮기는 곳은 뭐 걸어가도 한 오 분 십 분밖에 안 되는 그 정도 거리래.
아, 네.
어, 어, 음.
저 같은 아파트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랑님이 보여주시는 게 이건데, 아마 이사 가시게 되면 운기 자체가 많이 바뀌어서 누나가 제일 궁금하시고 모든 분들이 오시는 돈 있잖아.
어, 네네.
그거 자체가 그때부터 조금, 지금도 나쁘지는 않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때부터 내 곳간에 차곡차곡 쌓이는 게 눈에 보일 거래.
와,
어, 그거 자체가 조금 있다 그러시니까. 근데 내가 이런 공수를 내뱉어 줬다고 해서 안일하게 뭐 돈을 막 흥청망청 쓴다든지 이렇게 하나 하시면 안 돼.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네.
음, 그, 그리고 누나 같은 경우는 내가 성욕 자체가 떨어지면은 뭐 부인과라든지 이런 데 가서 한번 치료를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네.
왜? 신랑도 결국 풀고 살아야 되거든.
네.
어, 근데 누나가 내가 지금 아기를 본다고 성욕이 떨어져서 신랑을 등한시 하잖아? 그럼 신랑은 그 부분에서 되게 서운하다.
맞아요. 많이 서운해.
어, 그렇다니까. 결국엔 피곤하고 이런 건 내 성욕이 없는 거 결국 내, 나의 문제거든. 근데 부부라는 게 뭐야? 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이 사람이 이게 부족하면 내가 채워주고, 그리고 서로 잘못된 거나 이런 거를 대화로 풀고 고쳐나가라고 병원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어, 나는 피곤해서 그런 거 못해요.
맞아요.
그럼 그 남자는 일하고 싶어서 일하나?
음.
그, 그거는 아니거든.
네.
여기 오시는 부부들 보면 대부분 나한테 많이 혼나고 가요.
네.
왜 결국 제 생각만 한다 이거야.
네.
뭐 네 혼자만 피곤하나? 다른 사람도 피곤할 텐데.
맞아요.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누나는 그 부분을 꼭 고쳐주셔.
네.
아시겠어요?
노력 중이에요.
어, 노력한다고 되는 부분 아니, 더 노력하셔야 돼.
네.
아시겠어? 무슨 말인지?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 요 남자애기가 누나 그거 뭐, 아, 첫째야, 둘째예요?
첫째예요.
첫째요. 이 친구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요.
일곱 살이요. 이 친구는 보면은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자기가 조금 많이 리더를 하거나 그냥 조금 그 사이에서는 인기가 조금 많은 아이라 그러셔. 그 대신 점점 점점 커가면서 말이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오해를 많이 산다 그래.
네. 아,
생긴 거는 머리 자체는 좋단 말이야. 운동 부분에 있어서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그거를 부모가 잡아주지 못하면 결국에는 내가 오해를 계속 받아. 왜? 내 성격 자체가 운동이나, 이 친구 뭐 운동하는 것 같은데 뭐 어떤 거 하는데요?
지금 축구하고 있어요?
아, 축구해요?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이제 이런 애를, 자녀를 둔 사람들은 이제 그런 학원이나 이런 데를 보내서 예의범절 같은 걸 조금 많이 중요시 생각해야 돼. 왜? 내가 점점 커가고 애가 보니까 덩치 자체가 자, 작은 애는 아니거든요.
마, 맞아요. 커요.
처음부터 이렇게 컸어요?
네. 처음에는 표준이었는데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마 아빠 체질을 많이 닮은 것 같아.
아, 네네.
어, 우리 신랑, 음, 그걸 많이 닮았다고 우리 신랑께서 이렇게 머릿속으로 보여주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다른 거는 나무랄 데는 없어. 근데 이 부분 때문에 나중에 엄마 아빠 속을 조금 썩이고 내가 내 잘난 맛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조금 많이 의시되는 게 있어.
아, 네네네.
어, 어, 그럼 봐봐.
벌써 그런 게 있어요.
부, 그거는 부모 잘못이야. 그거를 잡아주라고 있는 게 부모잖아. 근데 어, 지금부터 그러고 있어요. 그럼 엄마는 뭐 하고 있는데?
네,
아빠는 뭐 하고 있어? 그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점사를 통해서 내가 이 아이 행동도 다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나무랄 데는 없어. 근데 이거 못 잡아주잖아. 나중에 되면 호로 자식 된다.
어,
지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상관은 없다고 쳐도 그 상관이 없는 그런 생각 때문에 나중에 애가 뻗나가서 나중에 그런 이런 쪽 좋은 길로 잡아주면 좋은 쪽으로 가는 건 맞지만 이거를 안 잡아주게 되면 나중에 되면 애들 괴롭히고 자기 잘난 맛에 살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때 되면 엄마 아빠 말도 안 듣는단 말이야. 그러면 거기서 엄마 아빠가 또 되게 속상할 거야. 어, 여기 오시는 부모들을 보면은 요즘엔 대부분 태블릿만 집어 던져놓고 애들 안 보는 부모들 되게 많거든.
네, 네네,
나는 보면 다 알아요. 머릿속으로 다 보여주기 때문에.
네네,
근데 이 집안은 이런 거는 없는데 어, 우리 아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우리 성향이나 우리 아이의 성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
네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인가? 그러면은 어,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보면은 조금 내가 학교에서 전화가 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 친구가 이거를 잘해서 상 받는 거를 조금 많이 보여주시거든요.
네네. 아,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되게 좋으실 것 같아.
아,
그 대신 그 행동하는 거나 이거 자체를 조금 많이 잡아주셔야 돼. 음.
그럼 오해라고 하셨는데 어떤 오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있잖아. 뭐 그런 거 보면 내가 이 친구한테 장난쳤어. 근데 이럴 의도로 한 게 아닌데, 근데 애들 머리는 진짜 단순하잖아.
아, 네네네.
어, 어, 이거를 그냥 나는 이 친구한테 이 색깔을 주고 싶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 색, 이 색깔이 싫다 했는데, 아니야, 이 색깔도 해봐. 괜찮을 거야. 라고 어, 누나 아들내미가 얘기했어. 근데 이게 상대방이 기분이 나쁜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얼마 전에도 어린이집에서 전화 왔었거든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봤었을 때는 우리 신랑님이 보여주시는 게 애가 나쁜 의도로 한 건 아니라 하거든.
아, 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애 자체가 성격이 원체 그냥 내가 좋아하면 다른 사람한테 권하는 게 조금 많아, 애가. 어, 나는 괜찮은데 니도 해봐.
아,
이거거든.
네네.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조금 한 것 같으니까 음, 그 부분은 조금 잘 잡아주시라는 거야. 음, 아시겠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머리 이제 묶어놓은 애가 둘째 딸내미겠네요. 그러면 이 친구는 몇 살이에요?
네네네. 다섯 살이.
다섯 살이요.
이 친구는 보면 성격 자체가 조금 많이 세다고 나와.
네,
어, 커가면서 보면은 첫째도 걱정해야 되지만 둘 다 머리는 나쁘지는 않거든. 근데 결국에는 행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많이 문제를 삼는다 그러셔. 둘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둘째가 모든 성향을 조금 많이 이런 거를 많이 띄는데, 뭐 물건을 던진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런 부분에서 하고 싶은 걸 안 하게 해주면 난리가 나. 어, 더군다나 모든 둘째라고 다 이런 건 아니지만 누나 이 딸내미 그거를 봤었을 때 아마 한 살 한 살 지나면 지날수록 거기에 대한 게 조금 더 많이 꽂힐 거란 말이야.
네, 네, 맞아요. 아,
어, 지금은 이 색깔 너무 많이 써서 없어. 근데 이 색깔을 자꾸 사달라 그래. 근데 부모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우리 딸내미가 어, 다른 색깔도 써보면 좋겠잖아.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이 친구는 이런 고집 자체가 너무 센 친구야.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색깔을 안 주자니 애가 자꾸 짜증내고 울고, 근데 이 다른 색깔을 또 이제 또 이것만 하자니 너무 또 한쪽으로만 빠진 게 아닌가 싶어.
아, 맞아요.
근데 아마 그게 모든 부모님들의 다 걱정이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근데 애가 짜증내고 울고 그러더라도 이거는 지금 바로 잡아 주셨으면 좋겠어. 한 가지 색깔만 계속 쓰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내 색깔 자체가 없어져 버려. 어, 그러면 이게 뭔 소리냐?
아, 네.
결국 나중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소리가 나올 거야.
네.
뭐다? 다른 친구, 나는 이 색깔을 쓰고 싶은데 다른 친구가, 다른 친구들이 이 색깔을 쓰면은, 어, 그러면 이, 내가 좋아하지 않아도 그냥 따라가는 거야. 왜? 다른 사람들이 다 이걸 하니까. 그럼 거기 자체에서 애가 나중에 좀 정체성 혼란성이 와.
아, 네.
아시겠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부모께서 조금 정말 내가 쉽게 얘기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그걸 잡아주는 건 부모밖에 없어요.
네, 네.
아무리 병원 댕기고 뭐 치료를 받더라도 결국에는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케어를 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알았었는데 내가 한번 다시 짚어주고 갔다고 생각해 보셔.
네, 네.
그러면은 나쁘지는 않을 거야. 어, 나는 애가 없어서 부모 마음대로 솔직히 다 모르겠어. 근데 우리 신령님이 보여주시는 거에 한해서 아니면 손님들이 정말 자기 가족들이나 애기들 많이들 보시는데 전부 다 다 비슷비슷하지만 어떤 포인트 때문에 애가 이렇다는 걸 찝어주는 사람은 잘 없었대.
네. 네.
그냥 뭐 우리 아이가 그냥 팔자가 세다. 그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팔자가 왜 센지, 우리 아이가 왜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건지, 내가 잡아줘야 되는 게 뭔지 이런 걸 말해주면 나는 무속인이라고 생각해.
네, 네.
어, 누나도 보니까 점빛 보니까 한두 군데 간 사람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어. 근데 아, 누나 스스로 기가 찰 거야.
네.
어. 근데 한번 잘 생각해봐. 내가 정말 어렸을 때 못 이룬 걸 우리 애한테 하려고 건지, 아니면 정말 우리 애가 여기에서 두각을 드러내니까 내가 밀어주는 건지 착각을 하시면 안 돼.
네.
절대.
네.
그런 부분을 바로잡아 가시라는 소리야.
지금 신랑도 마찬가지고 누나도 그렇고 예의나 범절 이런 것 자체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정, 충분히 너무 좋지만, 근데 내가 우리 신랑이 예의 범절이 바르다고 애한테 강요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우리 애들, 애들 잡는 건지 한번 잘 생각해봐.
네. 네.
어, 무조건 부모님 말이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애들 행동하는 거나 이런 걸 봤었을 때도 둘 다 되게 활발하단 말이에요. 지금 보여주는 게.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포인트를 잘 잡아서 하시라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음. 그리고 신랑 같은 경우는 봤었을 때는 건강적인 게 보면은 이 집은 전부 다 그래. 아들은 신랑이고 딸은 누나야.
네.
어, 그리고 아들내미 같은 경우는 기관지 쪽으로 조금 조심하라 그러셔.
아, 네. 네, 기관지가 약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자체가 자꾸 걸리적거리는 게 있어요. 이거 신랑도 마찬가지거든.
네, 맞아요.
어, 이게 대부분 보면은 씨앗은 못 속인다고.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있어. 누나 같은 경우에도 아기 자체가 유산 한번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요 딸내미도 나중에 피해가긴 조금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누나가 교육을 잘 시켜주라는 소리야. 그리고 누나는 봤었을 때는 내가 혀, 스트레스 받거나 이렇게 되면 대부분 밑으로 쏟아지거든.
아,
어, 하혈이라든지 내가 생리를 할 때 뭐 뭉탱이가 조금 걸리적거리게 나온다든지 요런 거 자체가 있어.
네. 네.
어, 부끄럽게 생각할 거 없어요.
네, 맞아요.
그냥 나는 보여지는 걸 말하는 사람이니까.
네.
그러니까 누나는 부인과 쪽으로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지내셔야 되고, 그리고 비뇨기과 쪽도 같이 가야 돼.
네.
누나 같은 경우는 왜 가냐면은 아기를 출산해가지고 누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불안정해졌다 그러거든.
아, 네. 네.
어, 그, 그렇기 때문에 누나는 부인과도 같이 가는 비뇨기과도 같이 가야 된다 해.
아, 네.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무슨 큰 병에 걸려가지고 내가 죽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내가 조금 불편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대.
네.
근데 신경만 쓰시고 사시면 크게 나쁜 거는 없어.
네, 요즘에 그쪽이 안 좋아서 비뇨기과 알아보고 있거든요.
어, 음, 음. 그 부분은 누나가 좀 캐치를 잘해서 잘하시는 것 같아.
아,
괜찮아졌다고 안 가지 말고, 어, 그냥 계속 신경 쓰면서 사셔.
네, 네.
어, 결국에는 보험을 들어놔도 내 건강이 안 좋으면은 조금 가족들도 거기서 많이 불화 자체가 많이 생겨버려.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음. 하니까 올해 시월달, 십일월달 정도 되면 누나한테 돈 들어오는 거 있다 할 거야. 어, 돈 들어오는 거.
어,
뭐 신랑이 됐든지 아마 누나랑 신랑 둘 중에 한 명이 내가 돈 자체가 들어오는 거, 뭐 회사 보너스일 수도 있어요.
아, 네.
어, 그때 시월달, 십일월달 그 정도 되면 내가 돈 자체가 조금 뭉탱이로 들어오는 게 있다 그러죠.
네.
음. 그러니까 그때 되면 다시 한번 신랑이 찾아주세요.
네, 네.
어, 뭐 그때 되면 어차피 내 공수가 맞거나 그렇게 되면은 또 제 생각이 날 거야.
네.
어. 그러니까 뭐 부적이나 이런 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상담받으러 오시면 될 것 같아.
아, 네네.
아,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상담 신청을 해서 다시 한번 보시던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네.
일단 내가 보여주는 건 다 말씀을 드렸어.
그 둘째가 하나만 계속 하려고 하면 그러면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까요?
음. 너무 애가 보면은 두 개까지는 가능한데 세 개는 안 돼요.
맞아요. 너무 외골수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알잖아.
하나만 하려고.
애가 이걸 할 수 있도록 물고기 잡을 때 반도 있잖아.
네.
이것처럼 조금 유인해 줘야, 해주셔야 돼.
아,
그러면은 이것만 고집하던 애가 나중에 되면은 요 색깔도 같이 쓸 거야. 어, 이게 있대.
네.
그렇다고 막무가내로 하게 되면 애가 더 발악하거든.
아, 네네네.
어, 그러니까 누나가 신랑이랑 애가 이쪽으로 갈 수 있게 반도처럼 이렇게 잘 물꼬를 터주면 될 것 같아.
둘째는 건강은 괜찮나요?
건강하게 해서 내가 봤을 때는 어, 희한하게 애가 잘 먹는데 소화기관은 또 좋다.
네, <laughs> 맞아요.
어, 되게 먹, 먹는 거나 이런 걸 보니까 어, 아마도 어, 신랑이랑 아마 누나 같이 먹는 거를 잘 먹기 때문에 애가 그런 것 같거든.
맞아요. 엄청 잘 먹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먹는 것 때문에 살이 쪄서 비만이 된다 그러면 그거는 없어.
아, 네네.
어, 근데 그 대신 알잖아. 결국 또 지가 좋아하는 것만 몰락하거든.
네.
그 부분 또 영양가 있게 잘 섭취할 수, 그거는 누나의 몫인 것 같아. 내가 해줄 수는 없어.
네.
내가 전화해서 오늘, 오늘 애기 뭐 먹였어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
네네. 네.
맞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셔.
네.
어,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아, 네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리고 첫째가 행동이 크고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뭐 공부 같은 거 면에서 좀, 좀 잘하는 편이거든요.
음, 음,
지금 어린데도.
음, 음,
그래서 제가 아니, 아이가 계속 그렇게 잘하게 될지 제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지금 해주고 올해까지는 강요하지만 어차피 내년부터 어, 내가 알아서 공부를 잡는 게 나와.
아, 스스로 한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 그러니까 스스로 한다고 애가 뭐 아인슈타인처럼 뭘 개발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갈 수 있도록 유도만 해주면 애가 이쪽 길로 계속 쭉 갈 거야.
아, 네네. 아,
운동 쪽도 예체능 머리도 있고 공부 쪽 머리 둘 다 있어.
아,
그러면 부모가 봤었을 때 우리 아이는 공부도 잘하지만 운동 쪽으로 내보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 운동 쪽으로 조금 더 퍼센티지를 주면 되고, 아, 그래도 우리 아이는 그래도 뭐, 뭐 사자 들어간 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 공부 쪽으로 밀어주면 돼. 그 대신 애가 숨이 잘 막힌다 하거든. 어, 너무 그쪽으로 밀어주면 그럼 한 번씩 환기를 해줘야 돼.
아,
그것도 부모의 역할이야.
아, 네, 네.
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애가 잘하기 때문에 자기 그거를 용량을 계속 초과해버려.
아, 계속 계속 더 하려고 한다는 말씀이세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애가 아무리 영특하고 똑똑해도 결국 애는 애거든. 근데 그거에 부모님들 우리 아들, 우리 아니 우리 새끼 잘한다고 막 미친 듯이 몰아넣는단 말이야.
아, 네.
그러면 나중에 되면 애가 현타가 와버려요.
아,
그러면 거기서 손을 다 뗀다니까?
아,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그런 거예요.
어, 알잖아. 이미 알고 있잖아.
네.
그러면은 신랑이랑 얘기 잘해봐. 그것까지 내가 개입할 일은 아닌 것 같아.
아,
아시겠어요? 음, 그것만 잘 잡아주면 돼. 애, 둘이 애들은 진짜 괜찮은데 항상 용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조금 칸막이를 잘 쳐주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힘들어하거나 그러면 뭐 운동도 좀 시켜주고 놀게 해주고 이렇게 할까요?
그렇죠.
아, 아,
환기를 쐬줘야 돼. 이 친구도 활발한 친구이기 때문에 의자에 하면 똥구멍에 뭐 난단 말이야.
네.
어, 맞잖아.
네.
활발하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애가 좀이 쑤셔서 막 똥구멍에 불난다고 돌아다니고 싶어서.
네.
그거를 부모가 잘 잡아주셔야 돼.
아, 네.
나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가 웃긴 거예요?
아니, 그냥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좋아요.
좋은 말 해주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공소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어, 그러니까 음, 다음에도 궁금한 거 있으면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점사 보는 거 한번 담아봤거든요. 저는 실제로 점사 이렇게 봐요. 그냥 여기 무조건 방문이라든지 전화, 그냥 여기 사진 있잖아요. 걸쳐놓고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봐주거든요. 나는 이렇게 봐요. 어, 실제로 저한테 상담하시는 몇천 명의 손님들은 알 거야. 어, 이게 뭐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내가 뭐 손님들을 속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원래 나는 이렇게 봐요. 어, 그러니까 뭐 그냥 재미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벼락신장님 실제로 점사 보는 거 궁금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전화로도 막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준비해 보게 된 것 같아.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드릴 거고, 날씨 많이 더운 것 같은데, 어, 몸 건강 관리라든지 몸에 좋은 것 좀 많이 드세요. 이상 벼락신장이었습니다.